안녕하세요. 오복음티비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마태복음 십삼 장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은 비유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리 예수님의 설교가 마태복음에는 다섯 번 있다. 이렇게 보면서 그 중간중간에 들어있는 이 설교를 좀 생각하면서 진행하면 좋겠습니다. 여기 오른쪽에 보면 제가 좀 굵게 써놓은 이 글자예요. 오 장부터 칠 장까지 산상수훈, 예수님의 가르침이죠. 이 설교입니다. 산상수훈 첫 번째 설교. 그 다음에 우리가 십 장을 보았어요. 전도하는, 어, 파송하는 것. 십 장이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파송하면서 말씀하신 가르침입니다. 두 번째 가르침이죠. 세 번째는 오늘 이 씨 뿌리는 비유입니다. 씨 뿌리는 비유를 씨가 견우 보진거, 이제 일곱 가지의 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보면 십팔 장부터 이십 장까지 이제 뭐 이렇게 제자들을 양육하면서 누가 크냐 이런 문제부터 시작해서 말씀하시는 그 내용이 네 번째 설교다. 이렇게 십팔 장부터 이십 장까지입니다. 이십삼 장부터 이십오 장까지, 이십사 장, 이십오 장을 그렇게 보는 분 계시는데, 어, 저는 이십삼 장도 어, 예수님의 집중적인 메시지이기 때문에, 어, 그렇게 같이 포함시키면 좋겠다 해서 이십삼 장부터 이십오 장까지 또 우리 예수님의 집중적인 이런 설교가 나옵니다. 아, 그래서 이 다섯 번이죠. 그죠? 어, 십팔 장부터 이십 장, 아, 또 이십삼 장부터 이십오 장, 아, 이렇게 나오죠. 또 이제 <clears throat> 앞에 산상수훈, 그 다음에 열두 제자, 씨가 견우 보진거, 아, 우리 십삼 장입니다. 자, 이, 이걸 볼 때, 우리가 씨 뿌리는 비유 같은 거 이를 볼 때, <clears throat> 이제 우리가 보면 보겠습니다만은, 아, 우리는 이미 좋은 밭이라는 것을, 어, 전제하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내가 좋은 밭 돼야 되겠다, 뭐 자꾸 이런 쪽으로 포커스를 맞추거든요. 저와 여러분은 좋은 밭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 씨 뿌리는 비유 이제 일곱 가지 아닙니까? 씨가 견우 보진거. 자, 외우세요. 씨가 견우 보진거. 자, 이 씨가 견우, 씨 뿌리는 비유하고 저 뒤에 진주 비유하고 이 똑같은 비유를 지금 일곱 가지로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미 진주를, 어, 진주를 산 사람들입니다. 보화를 가진 자들이다 이 말이에요. 그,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 씨 뿌리는 비유도 보면서 아이고 내가 좋은 밭이 아닌데 좋은 밭 돼야지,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미 좋은 밭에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얻는 자들임을 믿고 믿음으로 나가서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자, 십삼 장을 보겠습니다. 십삼 장 일 절. 그날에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큰 무리가 그에게 모여들거늘. 자, 이 산에서 앉으신 적이 있고 바닷가에 앉으셨습니다. 아, 바닷가에서 말씀하시는 내용인데, 큰 무리가 그에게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 앉으시고 큰 무리는 해변에 있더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길가에 떨어짐에, 이 길가라는 말은 사람이 다니면 뭐 밟아가지고 이게 땅에 심어지지가 않는 것이죠. 이 사절의 길가. 그 다음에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어, 어, 없으므로 말랐고, 얕은 흙이 있는 돌밭, 그러니까 이제 반석 같은 게 이래 있으면 그 위에 뭐 흙이 이렇게 먼지가 와서 쌓인 거 밑에 뿌리를 내릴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어, 그래서 어, 태양이 뜰 때 말라버렸다 이렇게 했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육 절입니다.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이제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이렇게 지금 씨 뿌리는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가시떨기에 떨어졌다. 가시바삭에 떨어지면 태양이 부족하지요. 태양이 부족하면 길게 태양을 향해서 이렇게 자랄 수는 있어도 열매는 맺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길가에 또 돌짝밭에 또 가시떨기에 좋은 땅에 떨어진 이 씨앗에 대해서 이제 비유로 말씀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예수를 믿는 자들은요, 좋은 밭입니다. 예수를 믿는 자들은 저와 여러분 좋은 밭이기 때문에 말씀을 아멘으로 받을 때 여러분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이 맺혀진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우리에게 열매로 이렇게 맺혀지는 것입니다. 자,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왜 비유로만 말씀합니까? 좀 못 알아듣겠습니다. 이 뜻이겠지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이 비유를 이야기하는 것은 천국의 하나님 나라의 이, 이 비밀을 얼른 들어갖고는 잘 모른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 비밀을 너희들에게만 알리기 위함이다. 이런 말씀을 합니다. 아, 무릇 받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이게요, 왜 비유로 말씀하는가 하면 직설적으로 말씀할 때 아, 그들이 오히려 그것을 이용하고 공격 대상이 되고 이렇기 때문에 받으려고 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에, 돼지에게 에, 진주를 던지지 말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런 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정말 그렇습니다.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넉넉하게 되는 축복의 문이 우리에게 활짝 열렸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어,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어, 이, 이 오히려 꼬투리가 되지 않도록 우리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못 알아듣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말귀를 못 알아들으면 여러분 어떻게 그걸 믿을 수 있습니까? 십사 절입니다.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나니 졌으니 일러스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십오 절입니다. 이 백성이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여기에 보니까 꼭 하나님께서 스스로 그들의 마음을 막 이렇게 닫은 것 같이 그렇게 생각이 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내어버려 뒀다는 겁니다. 여러분 네 마음대로 해봐라. 안 돌아오니까 너 마음대로 해봐라 하니까 아, 그들이 돌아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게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것은 아, 그들이 이제 그 깨달아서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이 말씀은 어, 그들이 그 받을 수 없는 그 상황에서 어, 이제 비유로 하지 않을 때에 그들이 이 역으로 공격하고 이런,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말씀하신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십육 절입니다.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보기도다. 저와 여러분이 이런 것을 들을 수 있고 어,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밭을 만들어 주셨고 또 요한복음 십오 장에도 우리는 열매 맺는 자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였으니 이미 깨끗하였으니 그렇게 말씀했거든요. 어, 왜냐하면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리하여 이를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였으니 내 안에 거하라 그런 말씀을 하신 것을 볼 때 우리는 열매 맺는 자인 것을 오늘 마태복음 십삼 장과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우리는 연관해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좋은 밭 비유를 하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좋은 밭이 되게 해주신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합니다. 십칠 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고 보는 것을 보고자 하여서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여러분 복음에는 점점 점차적으로 조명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대마다 하나님께서 점점 점점 더 열어주시는데 예전에는 이런 명확한 복음을 볼 수 없었지만 너희들은 이제는 보게 되었다. 그렇게 말씀하면서 이제 십팔 절부터 비유를 한 것을 풀어주는 것이요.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여러분 천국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요 성령님의 도움을 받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이 깨닫지 못하는 자들 그 길가에 있으면 마귀가 와서 그 뿌려진 것을 빼앗아가는 것입니다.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지만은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 곧 넘어지는 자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예수 믿는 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참으로 받음으로 그 말씀이 어떠한 경우가 일어날지라도 박해가 오고 환난이 오고 넘어 이때 넘어지는 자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한번 고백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나는 성령의 사람이다. 여러분, 이 말은 나는 하나님 없이 못 사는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 없이 발걸음 한 발자국도 디뎌낼 수가 없다. 호흡도 할 수 없다. 이 사람이 환난 온다고, 여러분 박해가 온다고 하나님을 거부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요, 하나님을 믿는 자라서 어떤 핍박이 오고 어떤 환난이 오더라도 하나님을 끝까지 믿을 수 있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것을 알, 알아야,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알아야 핍박이 오고 환난이 올 때 이길 수가 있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은 좋은 밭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밭으로 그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인정하고 받아들입시다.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는 자요, 아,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 이거 누가 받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 확정이 되지 않은 사람, 그걸 확실히 알지 못하는 사람, 정체성이 분명하지 못하는 사람은요, 유혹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를 보십시오. 아담과 하와는 완벽하게 만들어졌습니다. 완벽하게 창조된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누구인지를 알지 못하니까 어 마귀가 와서 뭐라 합니까? 너 이거 따먹어야 하나님처럼 된다 그랬습니다. 아닙니다. 그거 안 따먹어도 하나님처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미 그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왕으로 만들어 주셨고 아담과 하와를요, 이 세상을 통치하는 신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아담이 대단했지 않습니까? 짐승들이 지나가는데 이름을 다 붙이고 식물의 이름을 다 붙이고 어마어마한 존재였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을 다 붙여놓고도 다 기억할 수 있다는 게 또 더 특별한 것이죠. 머리가 천재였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자기가 누군지 정확하게 모르니까 마귀가 와서 재물의 유혹과 이런 염려와 유혹을 할 때에 넘어가고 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정체성이 뚜렷해야 됩니다. 우리는 좋은 밭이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새롭게 태어났고 나는 육으로 보지 아니었고 나를 영으로 보는 사람, 그 사람은 절대 흔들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매일매일 말씀과 기도로 나, 내가 누구며 나는 누구와 함께 있으며 어, 내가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를 늘 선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된다면은요, 이런 뭐 우리 가시떨기의 이런 유혹을 우리는 받는 자들이 아니라 말이에요. 우리는 좋은 땅이죠. 보십시오. 이십삼 절입니다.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여러분, 이 말씀을 지금 듣고 있고 유튜브를 듣고 있는 여러분들은요, 좋은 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사모하고 여기까지 따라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십자가에서 그렇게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여기 나오는 어 이제 씨가 겨누 보진거 이 일곱 가지 비유는요, 같은 비유를 다른 방향에서 다르게 하고 있습니다. 씨 뿌리는 비유만 딱 보면 아, 우리가 좋은 밭이 되기로 노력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석이 될는지 몰라도요, 다른 비유하고 여러분 같이 본다면 우리는 가라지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 씨가 어? 겨자씨, 겨자씨만한 게 우리에게 있습니다. 말씀의 복음입니다. 예? 그렇지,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보물을 가진 자고 진주를 산 자 아닙니까? 그죠? 뒤에 가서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좋은 밭이다. 저와 여러분이 좋은 밭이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십사 절 그렇습니다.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 같으니 그렇습니다. 아, 사람들이 잘 때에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이십사 절부터 아, 이제 십, 우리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부터 예수께서 그들에게 비유를 또 말합니다. 좋은 씨를 뿌렸는데 원수가 와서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습니다. 그래서 이걸 가라지 비유라 그럽니다. 씨가, 그죠? 씨가. 그래서 싹이 나고 어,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집주인이 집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 생겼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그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잘 들으십시오. 잘 보세요. 뽑기를 원합니까? 그러니까 주인이 이랬을 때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여러분 가라지가 뽑으려고 애쓸 필요 없습니다. 어, 이건 뭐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내 안에요. 내 안에 죄의 법이 있어요. 근데 이 죄의 법이 자꾸 올라오거든요. 어, 바울 사도도 나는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 죄의 법을 섬기노라 그랬지 않습니까? 저도 이 죄의 법을 가, 가지고요 없애려고 신앙생활을 할 때 너무 고통스러웠습니다. 안 없어지는 거예요, 이상하게. 그런데 그게 있는 게 정상입니다. 그대로 가라지를 두랍니다. 죄의 법을 그대로 두고 교회 안에서도요 가라지 그거 다 뽑으려면요 교회 그거 그런 교회 없습니다. 뭐 교회 욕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뭐 저런 사람이 예수 믿는다, 저 사람 때문에 예수 못 믿겠다 이러면 가라지 보고 시험 드는 거예요, 그거는. 어, 그러니까 가라지 뽑을 생각하지 말고요. 그대로 두고 어, 뭡니까? 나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철저한 사람으로 되면 옆 사람이 배우게 되고 다 이게 능력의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이러면 할렐루야. 이 가라지 비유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라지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는 뽑힐 자들이 아닙니다. 근데 요 삼십 절에 보세요. 언제 뽑힙니까? 둘두와 추수할 때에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여 가라지는 먼저 거두고 불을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곡간에 넣으라 하리라. 이렇게 처리가 되는 거예요, 마지막 때에.
자, 이제 가라지 비유 끝났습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십삼 장 삼십일 절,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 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자, 씨가 겨까지 왔습니다. 겨자씨 한 알. 여러분, 우리가 겨자씨, 겨자씨 한 알이 우리 안에 있잖아요. 그래서 좋은 밭이라고 제가 그런 거예요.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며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그런 자들입니다. 우리 안에 이 복음이요, 앞으로 어마어마한 일을 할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어, 우리가 그냥 안일하게 이, 이 땅을 살다가 갈 사람 아닙니다. 복음을 위해서 전심전력을 해서 살다가 꿈을 가지고 주님이 오라 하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할 일들을, 이런, 이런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어, 내일 지구, 저, 지구가 멸망해도 오늘 한 그루의 사과를 심겠다. 여러분, 그것이 우리가 복음 전가하는 사람의 마인드입니다. 자, 삼십삼 절. 자, 이제 겨자씨 비유했습니다. 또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다. 그랬습니다. 누룩, 누룩 비유입니다. 이 천국은요, 누룩처럼 소리 없이, 여러분, 그 파우더하고 밀가루하고 말이에요. 그거 이렇게 섞어 놓으면 구별 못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세상 속에 섞여 있을 때 예수 믿는 사람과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 구별이 안 됩니다만은, 여러분, 이, 이 누룩이라는 게 어떤 데는 나쁘게도 표현될 때도 있지만 여기는 좋게 표현된 거예요. 우리는 누룩처럼 소리 없이 막 부, 부풀. 여러분, 옛날에 우리 빵 많이 구워 뭐 빵 많이 쪄 먹었거든요. 그 뭡니까, 저 뭐 요새 에, 막걸리 빵이랍니까 그거. 그 옛날에 밀가루 반죽 해가지고 파우더 섞어가지고 구들목에다가 이렇게 이불로 덮어 놓습니다. 그러면 떳떳해지면 이게 부 부풉니다. 거기다가 솥에 이제 보세기 깔고 어, 그 위에 이렇게 부어가지고 이렇게 불을 뗍니다. 그걸 불을 떼면 예전에는 뭐 다과가 많이 없을 때 그거 빵 그거 구워가지고 이게 둥글은 거 푹 이래가지고 칼로 잘라가지고 이렇게 먹으면요, 얼마나 어릴 때 맛있던지. 그게요, 겨자, 이 뭡니까, 누룩처럼, 그제, 어, 겨, 씨가 겨누, 누룩처럼 우리는, 우리는요, 표가 안 나도 이 땅에서 우리도 모르게 푹 번져 나간다는 거예요. 그러니 삼십사 절에 보세요. 어, 예수께서 이 모든 비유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다. 삼십삼 절에 그죠? 어, 갖다 넣었는데 전부 부풀었어요. 그 또 이제 삼십사 절에 예수께서 모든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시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로부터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러면 이 비유 들어도요, 이렇게 우리는 좋은 밭이라고 깨닫지만 깨닫지 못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는 알잖아요, 그죠? 우리는 우리는 이렇게 언제 이렇게 부풀어서 다 번지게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아는 겁니다. 자, 삼십육 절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무리를 떠나 집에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밭의 가라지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소서. 이제 가라지 비유에 대해서 잘 모르겠거든요. 그러니까 설명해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좋은 씨를 뿌리는 자는 인자요. 여러분, 좋은 씨를 인자가 우리에게 복음의 씨를 뿌려주셨지 않습니까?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이러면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 이러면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입니다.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입니다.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 하나님 나라의 아들들, 하나님의 자녀들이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 비유는 일곱 가지가 다 같은 비유를 에? 에, 다른 방향에서 이렇게 다른 초점에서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반복적으로 볼 수 있거든요. 씨 뿌리는 비유만 좀 이렇게 애매할 수 있게 느껴지는지 몰라도 여러분 씨 뿌리는 비유도 우리는 좋은 밭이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 어? 씨, 가, 겨누, 보진 거 전부 다가 거의 그렇습니다. 이 여섯 개 비유는 뚜렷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씨 뿌리는 비유도 그렇게 봐야 됩니다. 자, 삼십구 절에 보니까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요 추수 때에 세상 끝이요 추수꾼은 천사들이니, 에? 그런즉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르는 것까지 세상의 끝에도 그러하리라. 이렇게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 자, 사십일 절입니다. 인자가 그 천사를 어, 보내리니 그들이 그 나라에서 어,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어, 거두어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미 갈며 있게 갈게 되리라. 지옥 가겠다는 거예요. 다 불태워 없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가라지 비유와 이 비유가요, 비유가 좋은 밭 비유와 다른 밭 비유 이런 것들은 그들이 다 멸망해서 지옥 가는 자들이다. 안 믿으면 지옥 간다 하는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지금 설교로 말씀, 비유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에 의인들이 자기 나라의 해와 같이 빛나리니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우리는 해와 같이 빛나는 자입니다. 해와 같이 빛나리라. 에? 자, 삼십사, 사십사 절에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은 겁니다. 이러면 이제 보화 비유합니다. 이러면 천국은 보화. 에? 예, 그래서 우리가 이 보화 비유를 찬송으로 한 거 있습니다. 뭐 냉장고 팔고 다 팔아가지고 산다는 거, 그죠? 이거 발견한 후에 예, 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보화를 발견하고 나서 우리는 전 생애를 걸고 전 시간을 걸고 전 생명을 걸고 모든 것을 걸고 주님 앞에 이렇게 사는 자들이 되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감추인 보화 비유, 그래 보화 비유, 또 천국은 마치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사십육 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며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우리가 그런 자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좋은 밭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진주를 산 자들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또 어, 어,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그물, 어, 고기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대요. 천국은 하나님 나라는 말이에요. 그물에 그물에 가득하며 물가로 어, 걸어내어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좋은 것은 뭡니까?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는 자들입니다. 나 못된 것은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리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여러분 의인이 되었습니다. 왜 그래 의인이 되었습니까? 우리가 죄를 알지도 못하는데 그분이 죄가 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 왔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에 그러므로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이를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얼마나 가슴 아픈 일입니까? 여러분 이게 사실입니다. 풀무불 지옥불에 거기는 그 불이 꺼지지 않습니다. 영원히 죽지 않습니다. 한 번 들어가면 나올 수 없는 지옥입니다. 이 모든 것을 깨닫느니라 하시니 대답하되 그러하오이다. 우리 제자들은 이거 깨달았다는 거예요. 저희들도 이 대답합시다. 이 주님 깨달았습니다. 저를 좋은 밭 만들어 주셔서 감사하고, 어, 저를 가라지에 비우고, 저 가라지가 있지만은 알곡으로 만들어 주신 걸 감사하고, 저에게 겨자씨, 예수 그리스도 겨자씨가 있어서 큰 나무가 되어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깃들이게 됨을 감사하고, 누룩과 같이 소리 없고 표가 안 나고, 세상에 표 안 나요. 네? 예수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 표 안 나지만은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진짜 믿고 있으면요, 천군 천사들이 도와서 확 번지면, 우리가 더블유지엠을 하고 있는데 이 더블유지엠을 통해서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을 것이고, 앞으로 온라인 온택트 교회를 통해서 놀라운 이러한 것들이 번져나갈 것을 봅니다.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들을 통해서 그렇게 될 것입니다. 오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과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한 곳간에 내어주는 집주인과 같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 곳간에서 새 것과 옛 것을 한 곳간에 내어주는 집주인과 같은데, 예수께서 이 비유를 마치신 후에 그것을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가서 그 회당에서 가르치니 그들이 놀라며 이르되 이 사람이 지혜와 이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예수님의 가르침이 굉장히 지혜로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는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 마리아, 그 형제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동생들의 이름을, 형제들의 이름을 쭉 이름도 거명하면서 어 그렇지 않느냐. 음, 그, 그 너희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이 이 모든 것을 어디서 났느냐 하고. 여러분 육으로 보면요, 육으로 보기 때문에 이렇게 계산하는 거죠. 이거 뭐 이거 특출하다 하는 거 알면서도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가 그 속에 있는 것을 보지 못합니다. 육으로 보는 사람들. 그래서 인간적으로만 뭐 인간적으로만 깔아내리려고 그러고 인정하지 못하고 이렇게 되면요 피폐해지고 어 정말 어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예수를 배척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그 이제 이제 이 씨 뿌리는 비유 마지막에는 예수 배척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그리고 고향에서 예수님이 존경을 받지 못한다 하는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 잘 아는 사람들한테요, 복음 전하다 보면은 뭐 네가 뭐 그러냐 하고 무시하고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이해를 하고 어, 고향에서 인정을 못 받는다는 걸 알고 마음 상해하지 하지 말고요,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 모르는 사람에게도 전해야 되지만 아는 사람들에게도 전해야 되는 것이죠. 오십팔 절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이런 믿지 않으면요, 어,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믿을 때 능력이 나타납니다. 아, 그래서 믿지 않는 자들 속에서 참 우리가 참 어떻게 믿음 운동을 하고, 어, 그럴 때 또 역사가 나타날 때도 있습니다만은 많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우리는 마음을 열어서 우리 교회 안에요, 저와 여러분에게는 이 마음을 열어서 큰 능력의 그런 삶을 꼭 살아야 되겠습니다. 오늘 아주 긴 그 이제 이 비유장 십삼 장 기억하세요. 씨가 겨누 보진거, 씨가 겨누 보진거, 씨가 겨누 보진거 암송하시고, 어, 그렇게 우리는 좋은 밭이다. 할렐루야.